자, 이번 학습지는 두 자리 더하기 두 자리 받아올림 있는, 자, 일반적으로 이제 아이들이 많이 하는, 학습지죠. 네, 그래서 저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네, 앞에 거랑 이제 큰 틀에서 차이가 없게 만들어 놨고요. 그 다음에 이제 차이점은 이제 바로 여기죠. 네, 여기입니다. 여기. 네, 수를 자, 위에다 쓸 수 있게 칸을 좀 비워놨습니다. 네, 자, 여기 이제 두 자리라는 기본적인 수들은 몇십 몇 이렇게 되니까 신묶음으로 몇 개 있고 낱개로 몇 개 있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조합이 된 수를 말합니다. 그런 수들을 요렇게 해서 두 개를 묶는다는 얘기죠. 그래서 10짜리 묶음짜리도 두 개 있고, 그 다음에 낱개짜리도 두 개 있고, 그걸 전부 다 합해서 네, 더해서 모아서 얼마냐, 자, 요렇게 접근을 하는 거죠. 네, 자, 그래서 이제 학습지로 이제 저하고 한번 같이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기본적인 내용들은 제가 앞에서 두 개의 클립을 통해서 아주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고요. 자, 기본적으로 한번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이 학습지의 페이지는 4페이지입니다. 예, 4페이지고요. 거기 기본적으로 제가 샘플로 만들어 놓은 덧셈이 17 더하기 17 이렇게 지금 해놨죠. 자, 그럼 이렇게 낱개부터 이제 7 더하기 7을 하죠. 자, 그런데 앞에 학습지에서는 여기다 14를 그냥 이렇게 썼습니다. 자, 그 다음에 10, 10 해서 20을 이렇게 썼고요. 자, 그렇게 해서 답을 34로 이렇게 적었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 학습지는 그거보다 조금 더 단계가 나아간 아이예요. 자, 10짜리로 1을, 그러니까 10의 자리 수로 숫자를 올려서 쓸 수 있는 거를 이해할 수 있는 아이들을 위한 학습지예요. 자, 그러면 일반적으로 이렇게 낱개부터 모읍니다. 7 더하기 7이 얼마냐? 이렇게 물어보죠. 그쵸? 네. 7 더하기 7은 14죠? 자, 그렇게 14인데 여기 지금 네모칸이 한 칸이에요. 한 칸. 한 칸. 네, 한 칸이에요. 지금 한 칸인데 여기다가 14를 이렇게 쓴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좁아요. 네, 좁습니다. 답답합니다. 네. 4하고 1하고 한 칸에, 숫자 한 칸 들어가는 칸에 1하고 4하고 좁아요. 좁아. 자, 그럼 여기에 당연히 있어도 되는 수가 있고 여기 있으면 안 되는 수가 있어요. 네, 그쵸? 아이에게 물어봐야 돼요. 아, 7 더하기 7 해가지고 얼마인지, 자, 여기다 한번 써볼까 하고 썼어요. 세상에 14인데 좁아, 좁아, 좁아. 한 칸에 숫자가 하나밖에 못 들어가는데 14는 1도 들어가고 4도 들어가니까 좁아. 네, 여기에 마땅히 있어도 되는 아이는 누구냐? 바로 누굽니까? 누구죠? 여기 어디 자리죠? 여기 지금 자, 1의 자리죠. 1의. 낱개 자리예요. 낱개 자리. 낱개 자리인데 7 더하기 7을 하면 14잖아요. 그죠? 아이에게 물어봐야 돼요. 14인데 10개 있고 4개 있는데 4개는 괜찮아. 10개는 자기 자리가 아니에요. 자기 자리가. 그럼 10개, 10자리는 어디로 가야 되느냐? 자기 자리로 가야죠. 어디로 가야 돼요? 10의 자리 칸으로 가야 되죠. 그죠? 자, 아이에게 얘기를 합니다. 자, 여기에 10개는 10자리로 가야 되는데 여기 지금 10자리가 10하고 10하고 20대 계산될 거니까 여기 아래다가 바로 쓰지 말고 우리 14는 이렇게 써주자. 그러고 처음에 이렇게 가르칩니다. 아예 처음부터 쓸 때요. 4 쓰고 10을 올리는 것보다 처음 가르친 아이들한테는 자, 어쨌든 10짜리 칸에 쓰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죠? 자, 이렇게 써줍니다. 그래서 10 쓰고 4 쓰고 이렇게 가르쳐요. 네, 10 쓰고 4 쓰고 이렇게 해요. 네, 어쨌든 한 칸에 숫자 하나밖에 못 쓰는데 4는 썼고요. 그 다음에 10은 다음 10에 써야 되는데 지금 아직 계산 안 한 10, 10이 있으니까 기다렸다가 계산해서 한꺼번에 써주면 한 줄로 간편하게 쓸 수 있으니까 자, 여기 14를 쓸 때 여기다가 10 쓰고 4 쓰고 요렇게 이제 아이들 처음에 이제 쓰도록 이제 연습을 시킵니다. 자, 그러면 빠뜨리지도 않아요. 먼저 10을 쓰면 빠뜨리지도 않아요. 자, 4를 쓰고 10을 쓰는 아이들은 이 10을 쓰는 거를 종종 빠뜨려요. 네, 절대 안 빠뜨릴 것 같잖아요. 아니에요. 생각보다 종종 빠뜨립니다. 그래서 10을 먼저 써주고요. 그 다음 4를 씁니다. 이렇게요. 자, 그러고 나서 자, 10 있고 10 있고 위에 또 10 있고 있죠? 그죠? 아이들 많이 쉽게 할 수 있죠. 10 있고 10 있고 10 있으면 얼마야? 그러면 바로 물어봅니다. 자, 그러면 34. 자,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자, 옆에도 마찬가지죠? 자, 이렇게 낱개로 5, 5 있으면 얼마야? 그러면 10이죠? 10인데 요렇게 쓰지 않고요. 어떻게 써요? 10 이렇게 씁니다. 10. 1 쓰고 0 쓰고 이렇게 쓰죠. 10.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더할 때는 노란 걸 더해요. 50 있고 50 있으면 100이네. 100이죠? 그러고 나서 올려준 10이 있으니까 100 있고 10 있네. 110이네. 자, 그러면 100짜리 100, 10, 2, 110 이렇게 되죠. 네, 110 이렇게 됩니다. 네, 처음에는 좀 오버액션도 좀 하면 좋고요. 네, 그 다음에 강조를 해줘도 좋고요. 억양을 좀 넣어도 좋고요. 다 좋아요. 아이들이 이해만 할 수 있다면 진짜 옷 벗고 뛰어다니는 거 이외에 다른 것들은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표정을 좀 과하게 한다거나 아니면 억양을 막 섞는다거나 아이가 제대로 잘 학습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심한 말과 억양도 저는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직 아이가 관심 가질 수 있다. 그러면 말이죠. 네. 저랑 같은 마음 가지신 분 많으세요? 네. 없어요? 네. <laughs> 네. 조금 썰렁한 말도 할 수도 있는 거고요. 조금 또 엄살도 필 수 있는 거고요. 조금 과장되게 할 수도 있고, 아무튼 아이하고 가르치다가 나오는 그런 말과 행동들은 뭐 누굴 비난하거나 또 욕하거나 그 다음에 뭐 비하하거나 뭐 그러는 거 말고요. 조금 과장되게 우스꽝스럽게 하는 거는 다 어느 정도 다 좀 통용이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니까 이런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아래 자리가 0인 것도 있어요. 네, 당연히 있을 수 있죠. 7, 7개 있고 없으면 7개 있고 몇 개, 0개 있으면 몇 개야? 그러면 7개라고 얘기하죠. 7개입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올릴 게 없는 거예요. 네. 왜냐? 10이 넘지를 않으니까 10짜리로 올려서 쓸 수가 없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50하고 70하고 이제 있으면 120이죠? 120인데 올린 게 없으니까 그냥 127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죠? 자, 옆에 보니까 이제 6 더하기 6이네요. 6, 6, 10이죠? 6, 6, 12 이렇게 쓰고요. 자, 그 다음에 50 있고 60 있으면 110인데 거기에 10이 더 있죠. 네, 그러니까 120이 되겠네요. 자, 그래서 56하고 66하고 더하면 122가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아래쪽에 좀 쉬운 게 있죠? 네, 이렇게 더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더하면 150이니까 159라고 강조를 합니다. 자, 제가 좀 조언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뭐냐면 8 더하기 7이 15니까 여기 그냥 15라고 쓰면 돼. 이렇게 가르치는 것도 물론 좋습니다. 아, 그거는 조금 숙달될 때이고요. 그다음 처음 가르치실 때는 8 더하기 7이 아니라 80 있고 70 있으면 얼마야 라고 이렇게 강조를 해서 가르치시는 게 훨씬 좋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기도 지금 보면요. 이제 8 더하기 0은 8이잖아요. 그죠? 앞에 있는 7 더하기 7이 14야 이렇게 얘기하지 마시고요. 70 있고 70이 있으면 140이네. 근데 140인데 여기 이미 8이 있으니까 140 있고 8이 있으니까 148이 되겠구나. 이렇게 얘기를 하면 훨씬 더 매끄럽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기본적으로 두 자리 더하기 두 자리 받아 올림 있는 덧셈을 이제 아이들 가르치는 방법에 대해서 일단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아이가 70 더하기 80 이런 것처럼 이렇게 몇십 더하기 몇십이 아직 좀 매끄럽게 잘 되지 않는 경우에 이게 답이 바로바로 나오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10씩 뛰어세기가 아직 부족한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자, 그럴 때는 중간에 하던 것을 멈추시고 앞으로 다시 가서 10씩 뛰어세기를 한 번 더 재밌게 한 번 더 학습을 하고 돌아오시는 걸 추천드려요. 자, 지금 여기 지금 몇십 더하기 몇십이 제대로 잘 되지 않는데, 거기다 대고 그냥 막 이제 자꾸 될 때까지 연습하는 것, 그것은 별로 학습적으로는 큰 효과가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기본적으로 일단 몇 시간 이상씩 한다는 거는 7세, 8세 아이들에게는 조금 완전히 진짜 옳지 않은 학습 방법이에요. 처음 공부를 시작할 때 아이가 잘 하든 못하든지 간에 기본적으로 최대한 아무리 오래 해도 30분은 넘지 않겠다라고 마음을 먹고 하고, 아이가 더 하자고 해서 하는 거는 아무 상관없어요. 그런데 가르치시는 분 의욕에 맞춰가지고 40분, 50분, 1시간 앉은 자리에서 계속 가르치는 거는 30분 넘어가면 학습 효과 거의 없다고 보셔도 제가 지나친 말이 아닙니다. 꼭 이제 기억하세요. 한번 학습할 때 내가 30분은 넘지 않겠다. 이번에 잘 되든 안 되든 30분까지만 하겠다라고 마음을 먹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타이머 맞춰 놓으셔도 좋고요. 오히려 아이들은 이제 제가 이제 수업할 때 이제 가끔씩 쓰는 방법인데 타이머 걸어놓고 해요. 그냥 네, 시계를요 30분을 카운트다운으로 그냥 딱 걸어놔요. 30분도 버겁다 그러면 20분을 딱 정해놓고 타이머를 정해놓고 합니다. 자, 그래놓고 막 해요. 막 하고 있는데 타이머가 막 울려요. 그럼 어떻게 해요? 어머니, 아버님 어떻게 하실까요? 막 시간 정해놓고 하자. 그래도 그거 뭐 할 때는 좋아요. 네. 처음에 하자고 말한 사람이 처음에 흔쾌히 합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제가 하는 거죠. 20분을 딱 정해놨어요. 근데 하고 있어요. 근데 한참 하고 있는데 20분 돼가지고 타이머가 막 울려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냥 일시정지 누르고 계속한다. 손 들으신 분 있으세요? 네. 아, 아니다. 그래도 아이와 약속인데 무조건 그 자리에서 멈춘다. 자, 크게 이제 두 가지를 생각할 수 있죠. 어느 게 이제 어느 분이 많을까요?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참고로 저는 개인적으로 말씀드리면 아이가 더 해서 하자고 할 때는 더 하는데 잘 안 하려고 하고 학습하기 힘들고 그 다음에 수학을 조금 어려워하고 이러는 아이일 경우에는 그냥 무조건 20번에서 멈춥니다. 그 자리에서 그냥 바로 연필을 놔요. 네, 그러고 덮어놓습니다. 네, 저는 그렇게 해요. 네. 개인마다 편차가 있을 수 있는데 싫어하는 아이일수록 질질 끌면서 하는 거는 적합하지 않아요. 예, 학습 능률도 잘 오르지 않고요. 자, 그 부분 잘 생각해 보시지 않은 분들은 제 얘기 한번 귀담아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자, 공부 싫어하는 아이들은 시간이 짧을수록 좋고요. 타이머가 울리면 아이 얼굴이 막 화색이 돌면서 좋아하죠. 예, 가끔씩은 그렇게 공부가 끝나는 거에 대한 기쁨을 마음껏 누리게 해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다음 시간에도 뭘 할지 제가 이미 다 자료를 좀 만들어 놨고 머릿속에 좀 구상을 해놨습니다. 다음 시간에 보다 참신하고 괜찮고 아이들 학습에 도움이 되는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리면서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내 아이들 가르치자 지금까지 정음아빠TV의 정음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